이게 지금 이게 최소 일 점 오 미터 이상 된다는 거야, 다들.
이백 개. 그렇지.
최소 일 점 오 미터 이상, 이상에 지금 한 팔백 개 정도.
음,
이게 겨울, 겨울도 잘 버티고 있고 지금 현재 상태 이게.
음, 음, 종류가 다 있어. 다 있으니까.
어. 새순도 지금 튼튼하게 잘 크고 있고 지금.
예.
이게 겨울에 오히려 잘 크는 것 같아 이게. 어. <clears throat> 뭐야, 색깔도 이쁘고. 아마 이게 국내 최대 농장이 아닐까 싶은데, 그 블루아이스는 딴 건 모르겠고, 블루아이스 썰프레아는 야 이거 야 아니 뭐 올 때마다 다 감탄하게 되겠죠? 응?
네,
저쪽까지 한번 한번 쭉 한번 가볼까요? 가볼까요? <laughs> 제일, 제일 작은 거 한번 찾아보자고. 제일 작은 거 한번. 응?
이쪽은 거의 키가 거의, 거의
네, 제일 작은 거 한번 찾아보고. 요, 요게 제일 작나 이게? 이게 제일 작, 이게 제일 작아 보이는데 저 끝에 한번 가보고 제일 작은 거 한번 찾아보자고. 어, 이게 제일 작아 보이네. 아, 이건 지금 팔십? 팔십 정도. <laughs> 팔십 정도 하나 있고, 제일 작은 거 한번 보자고. 제일 작은 걸 한번 찾아보고서.
키도 있지만은, 음, 키도 있지만은 밥이 있잖아.
아, 키가 중요하지. 키가, 키는 뭐 다 넘어가. 이 밥이 이게, 어. 밥이 장난 아니지. 야, 이건 이게 키 작아도 밥이 엄청나. 이거 뭐 삽목하기엔 진짜 이거만 한 게 없겠다.
있지.
<laughs> 삽목.
많이 나오지, 이게.
그러니까 삽목하기에는. 야, 삽목량이 엄청나겠는데. 예. 이거 가서 삽목 성공하면 떼부자지 뭐. 예. 작년 한번 얼어가지고, 그죠? 이거? 작년 이거 더 컸어야 돼. 작년 얼어가지고.
그러니까 안, 하우스 안에서 키워야 된다.
그러니까 하우스 안에서 기다려. 야, 냄새가 아주.